고려 말과 조선시대의 최고의 교육기관인 태학의 명칭인데 학궁이라고도 하고 반궁이라고도 했습니다. 반자는 학교 반자, 집궁자 그렇게 해서 아마 표현을 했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조선을 이끌어갈 인재들을 기르고자 나라에서 세운 최고의 교육기관으로 성균관에서 유학을 공부한 유생들이 과거를 합격하여 나라의 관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성균관은 유교국가인 조선에 필요한 유교적 소양을 갖춘 고급 인재를 키우는 곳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현재 성균관 대학이 그 유산인데 광복 후에 이승만 박사께서 기독교 신자라 해서 유생들이 그 재관에 참석을 못하는 관계로 어, 지금의 서울대학 국립대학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에, 또 성균관에는 공자와 사성, 네 성인입니다. 안자, 아, 증자, 자사자, 아, 맹자를 비롯하여 우리나라 아, 십팔 현인, 에, 그러니까 동국 십팔 현이라고 하지요. 그분들의 위패를 대성전에 봉안하여 제사를 지내고 있습니다. 성균이란 말은 악기의 음을 바르게 맞추듯 넘치는 것은 덜고 또 모자란 것은 채워 조화롭게 한다는 뜻입니다. 성균관에 대한 설명을 다 해드리려면은 연혁부터 학제, 문무와 교육시설 등 많은 내용들이 있습니다. 일제강점기에 향교 서원을 철폐당하면서도 성인들을 존경하고 숭상하는 유림들이 모르게 제사를 지내왔습니다. 광주 향교만 보아도 지금 모성애가 그 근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광복을 맞이하여 그해 시월 전국에서 이천오백여 명이 성균관 명륜당에 모여 유도의 총본부를 결성해가지고 김창숙 옹을 초대위원장으로 선출하여 윤리를 실천하고 대의를 선양하여 사회 질서를 확립하고 성균관과 향교의 부흥을 시켜 교육, 교화, 학술 등에 힘써 유교의 발전에 큰 기여를 하였습니다.
에, 우리 시 본부 유도회에서는 유림 지도자 연수 등 교육을 통해 회원의 자질을 향상시키고 유림의 사명감을 갖도록 합니다. 에, 두 번째, 문묘 행사를 통하여 전통 유교 문화를 계승 발전시키며 미풍양속을 회복시킨다는 뜻이지요. 어, 세 번째로 윤리 도덕의 회복을 위한 사회 교화를 통하여 사회 질서가 바로 서야 되지 않았겠어요? 어, 매년 일, 이 회에 걸쳐 선현의 유적지 답사를 통하여서 그 얼을 상기하고 회원 간의 친화를 도모하고 결속 강화시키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교양 강좌를 수시로 실시하여 정신수양과 건강관리에 힘쓰도록 합니다. 에, 끝으로 유대의 전국적인 동향과 정보를 각 지부 회원에게 주지하고 교류의 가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 유림 지도자의 화합과 대화의 장으로서 고정관념을 깨고 시대에 맞추어 시민과 함께하는 유대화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교화 활동으로 우리 자신들이 유교 정신을 더욱 본받아 가까운 이웃과 사회 주변의 유교 문화를 계도하여 사회 정화운동에 앞장서 더 존경받는 유림 지도자가 될 수 있는 풍토를 조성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남 사문의 중심 역할을 할 수 있는 기반을 배양하는 데 더욱 힘쓰겠습니다. 향교가 문화관광 벨트의 한 축으로 부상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회원 및 시민들의 적극적인 협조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향교란 곳이 그저 고리타분하게만 보고 제사나 지낸 줄 알고 있고, 한편으로는 우선 한문을 모르면 접근하기가 어려운 곳이라는 인상을 갖고 어, 뭐, 하는 그런 경향이 있죠. 그런 시각에서 벗어나야 되겠지요. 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두 번째, 옛날 전통사회에서는 대가족으로 살면서 할아버지 할머님들의 밥상머리 교육, 곧 조백교육, 옳고 그름의 교육을 시켰지만 서구의 물질 문명 곧 산업사회로 인하여 핵가족으로 살다 보니 이제는 조백이란 낱말도 잊혀져 가는 것이 오래되었습니다. 아, 이제 자라나는 청소년들에게 지나간 말이라도 옳고 그름의 교육을 시켜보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따뜻한 세상을 열어가는 인터넷 방송 뉴스그룹 NGTV.